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 김연아 씨의 결혼 소식 전해드렸는데 이때 조회수가 거의 20만에 육박을 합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건데 관련 댓글을 보면 조금 더 궁금한 게 있다고 하세요. 그래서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나게 됐냐. 그래서 저희도 이제 취재를 계속 해봤는데 그 와중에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 컨텐츠의 제목 사랑의 오작교는 땡땡이었다. 저희 올댓스타 아무것도 없이 소위 말하는 낚시성으로 제목 달지 않는 거 아시죠? 그러면은 이 사랑의 오작교 땡땡은 무엇이었는지 오늘 이 시간에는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김연아 씨가 얼마 전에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33세 나이인데 5살 연하의 고우림 씨와의 결혼을 발표를 한 거죠. 오는 10월 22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비공개 결혼식을 치르게 되죠. 그리고 두 사람이 3년가량 사랑을 키워왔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새삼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죠. 아니, 3년 동안 만나면서 어떻게 그동안 소식 하나 없이 그 누구도 눈치채지 못했던 것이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두 사람. 김연아 씨가 참여했던 아이스쇼에서 처음 만났다는 거 이미 알려져 있었죠. 그런데 같은 장소에 둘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사귀게 되는 건 아니죠. 그리고 두 사람이 같은 장소에 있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지, 과연 무엇 때문에 두 사람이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는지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김연아와 고우림, 결혼의 오작교는 땡땡이었다. 이 땡땡은 땡땡땡땡땡이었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두 자 혹은 다섯 글자라는 거죠. 과연 뭘까요? 오래 저희가 끌진 않겠습니다. 그 땡땡은 바로 불명, 다섯 글자로 하면 불후의 명곡이었습니다. 에이, 그게 뭐야 하실 수 있는데, 자, 지금부터 이야기 잘 들어보세요. 제가 그냥 하는 말인지 아닌지. 때는 바야흐로 2018년, 4년 전입니다. 그때 오랜만에 김연아 씨가 빙판 위에 섰어요. 2014년에 은퇴를 했죠. 그리고 4년 만에 다시금 올댓스케이트 2018 이 무대를 통해서 팬들 앞에 모습을 드러낸 거죠. 정확히는 2018년 5월 20일부터 22일 사흘 동안 펼쳐졌는데요. 그 시기에 고우림과의 첫 만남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해지는 첫 번째, 김연아 씨가 포레스텔라 혹은 고우림의 팬이었을까? 그렇기 때문에 김연아 씨가 중심이 되는 이 아이스쇼에 초대 가수를 부른 게 아니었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니었습니다.
당시 김연아 씨는요, 포레스텔라가 아니라 포르테디 콰트로의 팬이었고 특히 그 안에 멤버 고훈정 씨의 팬으로 유명합니다. 2018년 6월 9일 방송된 불후의 명곡입니다. 정훈이 편이었는데 이때 포르테 디 콰트로가 출연을 했습니다. 그때 MC 신동엽 씨가 물어봐요. 김연아 씨가 열렬한 팬이어서 공연장에 찾아오기도 했다고 하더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때 고훈정 씨가 얘기를 해요. 공연을 마치고 주차장에 나오는데 한 팬이 인사를 하더라. 마스크를 벗으니까 김연아 씨더라. 굉장히 아름다운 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이름은 비슷하죠? 근데 고우림이 아니라 고훈정입니다. 팀도 달라요. 결국 김연아 씨는 포르테디 콰트로의 고훈정 씨의 팬이었고요. 김연아 씨의 요청 역시 포르테디 콰트로를 초대해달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고우림 씨가 속한 포레스텔라는 원래 초대 가수가 아니었다는 것인가? 그렇습니다. 2018년 5월 9일 올댓스포츠가 밝힌 거에 따르면은요, 5월 20일 1회 공연과 20일 3회 공연은 포르테디 콰트로가 공연을 하고요. 21일 2회 공연만 포레스텔라가 출연하기로 돼 있었죠. 자, 익히 알려다시피 두 팀은 각각 JTBC 팬텀싱어의 시즌1과 시즌2의 우승자죠. 둘 다 쟁쟁한 실력을 갖췄기 때문에 누가 출연해도 뭐 이상할 게 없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포레스텔라가 초대 손님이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원래는요, 이 김연아 씨가 열렬한 팬인 포르테디 콰트로가 1회부터 3회 모두 출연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왜 갑자기 포레스텔라가 들어왔냐? 2회 공연이 있는 5월 20일에 이 포르테디 콰트로에게 다른 스케줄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그러면은 어떤 스케줄이었나? 뭐 3일 연속 무대를 계속 서면은 김연아 씨가 팬이어서 당연히 기쁠 거고, 포르테디 콰트로 역시 3일 연속 같은 무대에서 연속선상의 무대를 꾸민다는 게 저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날 2회 공연이 있는 5월 21일 이들이 갔던 스케줄은요, 다름 아닌 불후의 명곡 녹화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정훈희 씨 편이었어요. 결국 그 일정 때문에 포르테디 콰트로는 아이스쇼에 출연을 할 수 없었고 그 빈자리를 누가 메웠죠? 포레스텔라가 메운 겁니다. 그러면서 원래는 예정에 없던 그 자리를 대신 서게 된 포레스텔라가 오게 됐고, 자연스럽게 아이스쇼의 주인공인 김연아 씨가 포레스텔라를 보게 됐다는 거죠. 그때 고우림 씨를 보게 됐다는 겁니다. 아까 얘기한 게 또 하나 있죠. 김연아 씨가 원래 이 포르테디 콰트로의 고훈정의 팬이다라는 내용을 밝힌 바 있죠. 그 밝힌 녹화가 바로 말씀드린 이 녹화였어요. 되게 공교롭지 않나요?
김연아 씨의 얘기를 나눈 이 불후의 명곡 녹화되는 시점에 그 원래 출연하기로 했던 그 무대 아이스쇼에는 포레스텔라가 대신 섰고 그때 고우림 씨와 김연아 씨의 첫 만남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오작교가 불후의 명곡이다, 오작교가 불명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건요, 이때 불후의 명곡 녹화가 없었다면, 혹은 다른 날 녹화했다면, 혹은 불후의 명곡에 포르테 디 콰트로를 섭외하지 않았다면, 그럼 그들은 어떻게 됐겠어요? 당연히 5월 21일 날 아이스쇼 축하 무대를 섰겠죠. 그럼 당연스럽게 또 포레스텔라는 올 일이 없었을 거고, 이때 김연아 씨와 고우림 씨의 만남 역시 성사되지 않았을 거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운명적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런 얘기 있잖아요. 만날 사람은 결국 만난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불후의 명곡이 진짜 큰 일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두 사람은 그날 5월 21일 날 초대 가수와 아이스쇼의 주인공으로서 만난 후 첫눈에 반했을까요? 이 열애 과정에 대해서는 사실 그동안 별로 알려진 게 없습니다. 다만 두 사람의 각각의 공식 입장을 보면은요, 공통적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2018년 올댓스케이트 아이스쇼 축하 무대를 계기로 처음 만나 3년 교제 끝에 결혼을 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이게 언제라고요? 2018년 5월이요. 2018년 5월에 3년 후면 언제죠? 2021년 5월이에요. 지금은요, 2022년 7월. 약 1년 정도의 시간이 뜨죠. 결국 두 사람이 첫눈에 반해서 곧바로 교제를 시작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때 두 사람이 서로의 존재를 알게 된 거, 그거는 이 시기가 맞아요. 하지만 1년 정도 지난 후에 본격적인 교제가 시작이 됐다는 거죠. 원래 김연아 씨는요, 클래식, 오페라 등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건 김연아 씨가 그동안 피겨스케이트 선수로서 무대에 설 때마다 숱한 클래식 곡을 바탕으로 해서 무대를 꾸미죠. 많은 노래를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음악적인 관심도 굉장히 높고 소양도 깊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포르테 디 콰트로의 팬이 됐던 거고, 그 다음에 포레스텔라의 무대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그들의 무대에도 빠지게 됐고, 그 안에서도 멤버 중 하나였던 고우림이 눈에 쏙 들어왔던 겁니다. 자, 그럼 왜 3년 동안이나 알려지지 않았을까? 뭐 이건 앞서서 얘기한 바 있지만 굉장히 조심스러웠다는 거. 왜냐하면 김연아 씨가 앞선 공개 연애 때문에 굉장히 부담을 느꼈었기 때문에 최대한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만남을 이어오고 싶어 했다는 거. 그리고 고우림 씨 역시 이를 지켜줬기 때문에 3년 동안 그들의 열애 소식이 전해지지 않았고 처음 공개된 시점에 곧바로 결혼 발표로 이어질 수 있었던 거죠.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이 공식화된 후에 누리꾼들이 SNS 등에 남긴 두 사람의 연애 흔적을 찾아갔습니다. 이걸 보면은 고우림이 키우는 반려견 연우가 두 사람 교제의 힌트였다는 주장이 나왔는데 굉장히 인상적이고 설득력이 있습니다. 김연아 선수의 이름 연, 그리고 고우림의 우자를 써서 강아지의 이름을 연우로 지은 것으로 추정이 된다는 거죠. 굉장히 신빙성 있게 다가옵니다. 자, 김연아 씨의 결혼 다소 좀 이르다는 반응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륜지 대사죠. 그거에 대한 결정은 당사자끼리 하는 겁니다. 두 사람이 무려 3년 동안 예쁘게 사랑을 키워왔고 이제 그 결실을 맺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냥 있는 그대로 두 사람을 축하해 줄 때입니다.